뭐야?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!
너 거꾸로 묻혀있어.
뭐? 어? 여기 또 어디야?
우리가 그렇게 오래 잠들어 있었단 말이야?
내가 오길 기다리기 위해서였지만 너무 오래 잠들어버린 거지. 틀렸어. 완전히 망가졌다고.
그럼 스펠란자 호엔
돌아갈 수 없겠지. 심지어 머슬하이드나 기간트 대장이 있는 것도 알 수 없게 됐고, 이게 다 스타가디언과 있던 준인가 하는 그 애송이 때문이야.
준? 메탈 브레스를 갖고 있던 그 소년 말이야?
그래, 녀석한테 있는 건 아마 무카라의 메탈 브레스일 거야.
뭐라고?
어?
좋아, 확실해졌군.
확실해지다니 뭔 소리야? 시에로! 야! 뭐냐니까!